눈이 내리고 있어요. 여기는 구운이 삼국유사 휴게소. 뭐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은 이게 답니다. 이게 짐이 동판 5.4톤. 뭐 5.4톤짜리 이거 뭐 5톤 차짐인데 개꿀이죠 뭐. 그냥저냥 뭐 편하게 가려고 이거 잡았는데 뭐 대충 뭐 여러분 실어도 그냥 기근대 확 지나와도 전혀 뭐 걸리는 거 없고요. 사실상 빈차나 다름없기 때문에 그러고 오고 있습니다. 그나마 저기라서 당진 대한전선 들어가는 거라 편하게 오려고 잡았는데 보니까 뭐 위쪽도 눈 오고 여기 지금 저 오면서도 울산서부터 눈 오는 거 보고 왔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이 남부지방도 눈도 많이 안 오는 지역도 눈이 오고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저거 뭐 비상관 없고 한 거 편하게 싣고 오니까 그래도 좋긴 좋네요. 왜 요즘 욕 안 하느냐고 하는데 뭐 이러고서 그냥 하나 갔다가 하나 그냥 싣고 깔끔하게 오면 길도 안 막히고 욕할 일이 없지. 그래서 요즘 욕 안 하는 거예요. 이렇게만 맞으면 욕 안 해.